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학교시설 사전기획 단계 중 공간기획에서 진행하는 디자인 패턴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사전기획에서 진행하는 디자인 패턴이란 학교 구성원들이 사전기획 워크숍을 통해 우리 학교에 바라는 요인에 대해 공간으로 전환하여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사전에 우리 학교의 교육 방향과 비전을 설정하고 이를 토대로 학교에서 원하는 교육 방법을 도입하기 위한 공간 구성 방향을 설정하여 디자인 가이드안을 설정합니다. 디자인 패턴을 설정하기 위해서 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을 일곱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경계를 흐리는 것입니다. 기존 학교 건물에 대한 경계를 흐리고 현재 학교의 교육 방향에 맞춰 재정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획일화된 학교 공간이 아니라 다양성을 가진 학교 공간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디자인 패턴을 설정해야 합니다. 둘째로 체계화하는 것입니다. 기존 학교에 관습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공간 요소를 재정의하고 기능과 역할에 맞게 체계적으로 재구조화할 수 있는 디자인 패턴을 설정해야 합니다. 셋째로 공간을 재활용하는 것입니다. 학교 공간 중에서 제대로 활용되지 않거나 방치된 공간을 학교 구성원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디자인 패턴을 설정해야 합니다. 넷째로 공간 간의 상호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학교의 수업과 활동을 위한 공간 간의 연계성을 높여서 통합하거나 연결하는 방법 등을 고려하여 디자인 패턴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공간뿐만 아니라 수업 방식들을 함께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공간을 상호작용하는 것입니다. 학교 내에서 존재하는 경계들을 점진적으로 결합하고 기존의 모습과 새로운 내용을 단계적으로 결합하는 계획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비움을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기존 학교 시설에서의 막혀있거나 단절된 공간을 활성화하기 위해 여백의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실용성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형을 돌연변이화하는 것입니다. 기존 학교의 획일화된 모습이 아닌 새로운 형태의 공간을 창조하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기존 학교 공간의 유형을 파괴하거나 생각을 전환하여 새로운 미래학교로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앞서 살펴본 디자인 패턴 설정에 대한 주요 고려사항을 반영하여 학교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야 합니다. 설문조사나 사용자 참여 디자인 워크숍 등을 통해서 공간 구성 방향에 대한 의견을 수립합니다. 의견 수렴 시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방식으로 의견을 수렴하면 학교 구성원들이 어떤 공간을 가장 원하고 필요로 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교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하면 그 결과를 바탕으로 디자인 가이드의 우선순위를 수립합니다. 우선순위가 높을수록 우리 학교에서 사전기획을 통해 수립되어야 할 디자인 계획 요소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각 디자인 가이드별로 우리 학교에 적용하기 위한 대응 공간을 도출합니다. 도출한 대응 공간은 사전기획을 통해 우리 학교만의 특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학교시설 사전기획 단계 중 공간기획에서 진행하는 디자인 패턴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간기획에서 공간 구성에 대한 주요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